이번에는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가 있는 것에 대해서 진행을 해볼게요. 워크시트에 워크 다 써보겠습니다. 한번 워크시트 쓰지만 이 부분을 조금 바꾸겠습니다. 이러면 헷갈려 할 수 있으니까 시트라고 막 쓰고요. 그렇다 하더라도 이 code name은 똑같죠? Code name 똑같습니다. Code name 가져와서 붙여놓고요. 여기에 Range, range, range라 쓰고요. 괄호 B, 비이에서 디 오까지 여기다 값을 한번 넣겠습니다. 여러 셀 방법 일이라고 쓰고요. 이 상태에서 이거 실행해 보겠습니다. 에프 팔, 그러니까 비이에서 디 오죠, 여기죠. 자, 에프 팔 실행하게 되면은 한 번에 여기도 들어가죠. 그리고 여기도 값이 들어가고 여기서 여기까지 모두 다 채웠습니다. 글자 좀 많아서 잘 안 보이시죠? 여기를 이렇게 방법 일이라고 쓰고 다시 한번 실행하게 되면은 자, 이렇게 나오죠. 한 번에 채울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범위를 지정해서. 또 다른 방법 중에 표현하는 방법은 이 부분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복사를 해서 아래쪽에 놓고 띄어서도 할 수 있습니다. 띄어서. 그러니까 여기를 비 투 이렇게 쓰시고 콤마 해서 이렇게 띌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은 비이에서 디 오, 역시 비이에서 디 오 이렇게 표현하는 거. 그러니까 위에 거랑 같은 방법입니다. 같은 방법인데 왜 이렇게 표현했느냐? 나중에 하다 보면은 따로따로 움직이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비투는 고정인데 뒤, 뒤쪽에 있는 게 바뀌어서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범위를 둘 때도 있고, 또 하다 보면은 이제 동쪽으로 또 이렇게 범위가 바뀔 때가 있습니다. 또 이만큼 또 이렇게 범위가 바뀔 때도 있고, 이럴 때 사용하는 겁니다. 또 이렇게 바뀔 수도 있는 거고요. 일 번부터 한번 해볼까요? 여기는 방법 이라고 한번 써볼까요? 음. 그러면은 여기를 생략을 하고요. 아, 삭제를 하고 에프 팔, 에프 팔 눌러서 방법 이, 이게 다 한 번에 다 들어가죠. 이렇게, 이렇게 표현한 방법도 있습니다. 자, 또 다른 방법이 있는데요. 이번에는 역시 시트 일 쓰시고 여기는 Range 예, 비 투 에서 비 오까지 이렇게 표현하시고, 그리고 디 이에서 디 오까지 이렇게 해서 괄호는 방법 삼이라고 이렇게 넣겠습니다. 자, 이게 한 표현이 어떻게 되냐면, 여기다 또 빠졌네. N, G. 자, 비 이에서 B, 아, 비 오까지니까 이렇게 되죠? 여기. 그리고 D는 여기죠? 여기까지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이렇게, 이렇게 여기서 여기까지, 여기서 이렇게까지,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이게 두 개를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? 여기서 첫 번째, 자, 먼저 방법 이를 채웠을 거고요. 그 다음 방법 삼. 자, 방법 삼 들어가나요? 이렇게 방법 삼 들어가죠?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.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. 이번에는 시트, 역시 시트 일일로 이렇게 쓰시고, Range, Range, B, 비 투에서 비 오까지 이렇게 하시고요. 여기 콤마, 콤마 찍고 디 투에서 디 투에서 디 오까지 이렇게 하고 는 방법 사라고 이렇게 쓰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쓰고, 자, 여기서 그러면 이게 똑같죠? 여기서 위에 콤마를 어떻게 표시하냐면은, 현재는 지금 여기 콤마, 아, 콤마 그 쌍따옴표 있죠? 여기와 여기 이렇게 표현되어 있잖아요. 이거 여기서 이 부분을 생략하겠습니다. 자, 빼고, 여기도 마찬가지 빼고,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놓고 실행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에프 팔 눌러서 방법 이로 채우겠습니다. 방법 이 다 채웠죠? 그리고 방법 삼으로 또 채우겠습니다. 다 채웠습니다. 이번에는 방법 사로 채우겠습니다. 했는데 잘 보시면은, 자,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 중간에 콤마, 이렇게 표현됐을 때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는 의미인데, 이 같은 경우는 여기서 여기 범위 하고, 그리고 여기서 여기 범위 하고 또 다른 범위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 개를 동시에 지정할 때 사용합니다. 그래서 조금 전에 보시면은 여기를 생략하고 한번 볼까요? 생략하고 주석 처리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에프 팔 눌러서 보시면은 양쪽에, 양쪽에 지정되어 있는 범위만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근데 여기다가 콤마를 하나 찍으시고요. 예를 들면 B, 비 칠을 할까요? 비 칠에서 디 칠까지 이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은 비 칠에서 디 칠까지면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하면 여기, 여기, 그리고 여기 이렇게 채워지겠네요. 다시 한번 더 실행해 보겠습니다. 채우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채우고 이렇게 채우고, 그러니까 여기는 다중 여러 개를 어, 각각 어, 설정할 때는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이해하시고, 물론 여기도 마찬가지로 칠이 아니라 여기다 팔까지 하게 되면은, 그죠? 여기까지 채워지겠네요. 여기까지 실행하게 되면은 자, 이렇게 채워집니다. 그죠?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감이 이제 오실 것 같습니다.